아, 일 번입니다. 일 번 십 씨알은 십 씨 사가 됩니다. 자, 요거는 당연히 요 두 개가 같기 위해선 요 알이라는 숫자와 사라는 숫자가 같으면 되겠죠. 그래서 알이 사다. 요게 있고요. 그 다음에 답이 하나가 더 있어요. 이거 너무 너무 쉽잖아. 그죠? 이건 뭐 문제 같지도 않죠. 네, 십 씨 사랑 십 씨 사랑 같은 건 너무 당연하고, 그 다음에 하나 더 있는데 바로 아, 이 그 아까 뭐라 그랬냐면 열 명 중에서 제가 만약에 세 명한테 아이스크림을 사줘요. 그러면 열 명 중에서 일곱 명은 아이스크림을 안 먹겠죠. 그래서 요 두 개는 가지수적인 측면에서 서로 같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스크림을 먹는 애들과 못 먹는 애들, 얘네들을 합하면 총 인원수 열 명이 되겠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아이스크림을 먹는 애들 알 명과 못 먹는 애들 네 명이 있다면 요거를 합하면 전체 인원수 열 명이 돼야 되니까 R이 육이어도 두 개는 같게 됩니다. 그래서 R은 사여도 되고 육이어도 되고 답이 두 개가 되는 거고요. 자, 이 번입니다. 엔씨 육은 엔씨 팔. 자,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이건 너무 간단하네요. 여섯 명이 아이스크림을 먹는다고 생각하자. 그러면 여덟 명이 쓸쓸히 집에 가는 거야. 그러면 당연히 반의 전체 인원은 여섯 명과 여덟 명을 합한 열네 명이면 되겠죠. 그 다음에 삼 번입니다. 자, N명의 사람이 있는데 그 중에서 세 명한테 아이스크림을 먹일 거야. 그러면 그게 총 스무 가지가 되는 거야. 이렇게 이제 식이 되는 거고요. 자, 일단은 요거를 식으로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N명, 몇 명인지 모르지만 N명이고요. 그 다음에 한 명 빼주시고 또 한 명 빼주시고, 그래서 자, 세 명을 뽑았는데, 자, 요게 지금 combination이니까 집합이야. 그래서 그 세 명이서 자리 바꾸는 경우는 다 중복해서 센 거야. 그래서 삼 팩으로 나누어 준다. 삼 팩은 육이겠죠. 그래서 육으로 나눠주시면은 이십이 되는 거고, 양변에 육을 곱해주시면은 n, n 빼기 일, n 빼기 이는 백이십이다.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요거 힘들게 풀지 말고 여기서는 찍어주시면 돼요. 어차피 n은 사람 수니까 자연수입니다. 그래서 그냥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충 n에다가 제가 어, 팔을 한번 넣어볼게. 그럼 팔, 칠, 육이 되니까 칠, 팔에 오십육, 이건 너무 크네요. 그럼 n에다가 육을 한번 넣어보자. 육, 오, 사가 되니까 딱 백이십이 되네. 아, 그래서 n은 육이구나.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고요. 좀 더 센스 있으신 분들은 요것도 가능합니다. 백이십을 소인수분해하면 이의 제, 이의 세제곱 팔 곱하기 어, 십오죠. 그러니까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요 이의 세제곱에서 요 이의 제곱은 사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 제곱은 사죠. 그 다음에 오고, 그 다음에 여기 이가 세 개니까 그 중에 하나를 삼과 곱해주시면 육이 되겠죠. 그래서 어, 이렇게 사, 오, 육이 나오네. 그래서 n은 육이구나. 이렇게 푸셔도 되겠죠. 그래서 찍어서 하셔도 되고 소인수 분해를 이용해서 적당히 조합해서 만들어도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 번입니다. 사 번 십이 곱하기 엔씨 삼은 육 곱하기 엔피 이 더하기 엔피 삼. 자, 요거는 이제 여기 순열이 섞여서 나오네요. 자, 그러면 십이 곱하기 그대로 써주시고 엔씨 삼을 식으로 표현해 줍니다. n, n 빼기 일, n 빼기 이. 자, 이렇게 세 명을 뽑아주시고 삼 팩은 육이겠죠? 육으로 씁니다. 그럼 육과 십이 약분해 주시면은 육이 없어지고 여기는 이제 이가 되겠네요. 이 곱하기 n, n 빼기 일, n 빼기 이. 이렇게 최종적인 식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우변입니다. 우변. 우변은 육 곱하기 엔피 이니까 그냥 n, n 빼기 일 이렇게 되었고요. 더하기 엔피 삼은 n, n 빼기 일, n 빼기 이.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식을 나타내 주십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n은 여기서 양변을 여기 n, n 빼기 일, n, n 빼기 일로 약분해 줍니다. n, n 빼기 일로 약분해 주면 좌변은 이 괄호 열고 n 빼기 이가 남고요. 그 다음에 우변에는 육 더하기 n 빼기 이 이렇게 남게 됩니다. n 빼기 이. 그래서 요거 계산해 주시면은 n 더하기 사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 간단하니까 그냥 풀어주겠습니다. 좌변은 이 엔 빼기 사, 우변은 n 더하기 사. 그래서 n은 여덟 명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습니다.